심은데.
심은데.
심는 데가 아니라 심은데.
심은데.
가라고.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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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저씨의 제자들! 안녕하세요!
발끝 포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뒷다리 펴. 하나, 둘, 셋, 넷. 폈어! 하나, 둘, 셋, 넷.
이게 이렇게 해야죠!
옆으로 이동해. 옆으로 이동해. 자,
저 죽을 것 같아요. 하야 허여 호요 후휴 으히.
다음 거.
다냐 규더 드도 디듀.
갑자기 소리가 작아졌다. 다시 해. 시작.
다냐 규더 드도 디듀.
왜 아주 소리를 지르지? 줄 서라.
저기 저 콩.
저기 저 콩깍지.
저기 저 콩깍지가 깐 콩깍지냐 안 깐 콩깍지냐.
통과. 자,
저기 저 콩깍지가 깐
저기 저 콩깍지.
깐 콩깍지냐 안 깐 콩깍지냐.
콩깍지는 뭐야? 콩깍지 이리 와.
깐 콩깍지냐? 안 깐 콩깍지.
저기 저 콩깍지가 깐 콩깍지냐 안 깐 콩깍지냐.
통과.
저기 저 콩깍지가
깐 콩깍지냐?
깍지라고.
깐 콩깍지냐? 안 깐 콩깍지냐? 저기 저 콩깍지가 깐 콩깍지냐? 안 깐 콩깍지냐?
야, 한 명 남았어. 저기.
안 돼, 진짜. 아, 무조건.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는데 팥 난다는데.
팥 심은 돼.
콩 심은데 콩.
콩 심는데 콩 나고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
왜 거기서 왜 쉬어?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는데 팥 나.
심은데.
심은데.
심는 데가 아니라 심은데.
심은데.
가라고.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는데 저
팥 난다는데 강조해줘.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는데 저 밭엔 콩 팥
저 밭엔이 아니라 저 밭엔.
저 밭엔 콩 팥 중 무엇을 심을까?
다음엔 통과하자.
콩 심는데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는데 저 밭엔 콩 팥 중
한 두세 개 정도 골라. 응. 그리고 요거 둘 다 화를 내는 거거든? 요거 말고 다른 것도 하나 찾아.
아, 저 화내는 걸로 일부러 골라온 건데?
그래? 화내는 게 있으니까 화 안 내는 것도 하나 골라. 요거 두 개 일단 요거 다 골랐어? 뭐하니, <laughs> 경민아.
저요 이것도 할 거예요. 이거 할 거예요.
너 진짜 말마.
할아버지가 너무 바보 같았어요.
마음아, 배고프지? 우리 소희한테 뭐 사달라 그럴까? 잠깐만 있어봐.
그래서 내가 무슨
괜찮아, 해봐. 진서야, 왜냐면 네가 하고 싶다며.
발음이 자꾸.
연습하면 되지. 너 지금 대본 처음 받았잖아. 연습할 거잖아, 앞으로. 한번 해봐봐.
그래서 내가 우습니? 겨우 10,000원 받으려고 여기까지 온 내가 우스워? 그래, 난 10,000원 때문에 벌벌 떨어.
그냥 읽어. 감정 넣지 말고 그냥 읽어. 툭툭툭.
거기서 주제 파악 잘 하고 나와.
그 말을 그렇게 할 거야? 거기서 주제 파악 잘하고 나와 이렇게 할 거야? 딴 데서 찾아! 그거 한번 읽어봐봐.
이거요?